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고구마 모종을 장에 가서 사와서 어, 텃밭에다가 이제 심어 볼 생각이거든요. 어, 작년에 저희가 이제 꿀고구마라고 한 두 다보리 정도 사와서 밭에 심었었는데 아, 정말 맛있었거든요. 어, 지금 텃밭에 한 두 고랑 정도가 지금 비어 있습니다. 이제 거기다가 심어 볼 생각이고, 어, 겨울에 어, 간식으로 정말 먹기에 고구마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또 안 심으면 아쉬울 것 같아 가지고 모종을 또 사러 갑니다. 그러면 저랑 함께 청도장에 가서 어, 일단 모종부터 사오도록 하시죠. 어, 밤고구마 이거 꿀고구마 있고 뭐 그래.
요 밤, 요거 좀 더 타박이고, 요거 버리고, 요거는 이제 황금 이제 속이 약간 놀짝하면서 조그만한 게 많이 달리는 거고, 요거는 이제 호박.
예. 어, 이거 저건 뭐라고요? 다시.
요거는 이제 황금 고구마 이제 속이 약간 노라면서 조그만한 게 많이 달리는 거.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여기 잘 안 나오는데,
예. 저기 좋아요.
요거는 이제 바로 먹어도 되지. 바로 먹어도 되지.
아, 아, 숙성 안 하고.
어, 어, 어.
아, 그러면, 그러면 저거, 저거, 가격은 다 똑같아요.
음, 요거는 이제 원래는 만 이천 원인데 재고라서 어제 팔는 게라서 만 원인데
어, 그러면 저거, 저거, 어차피 저것도 잘 살잖아요.
똑같아.
그 저거, 저거 한 단하고, 호, 꿀, 꿀, 꿀 한 단하고.
햇빛에 나가면 죽는 건 똑같고. 꿀, 어. 꿀은 천천히 먹어.
예, 예.
요거는 황금 고구마 이건 아무도 없어 지금.
아, 없어요.
응, 이 사람 원래 이 모종이 이 전라도 익산에 모종이 다 죽어서 다 게노.
음. 네. 아,
요, 여는 거는 명시로 좀 저기 방안이 이 중간방 중간방.
아.
요거 내 도수로 맛있지, 내 도수로 이게. 요건 내 도수로 맛있고 천천히 먹고 저거는 금방 먹어도 되고.
하여튼 이게 황금이란 말이에요. 황금 뭐, 황금 고구마 하는 거래요.
어, 이 속이 약간 노르장하면서 복신한 거 타박이라. 어, 어, 어.
아.
야.
아, 제가 청도장에 가가지고 어, 이제 두 단을 사왔거든요. 고구마를 두 단을 사왔는데 하나는 어, 꿀고구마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황금고구마라고 하던데 어, 이렇게 안에가 좀 노랗고 잔잔하게 많이 달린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꿀고구마는 저희가 작년에 심어봤는데 음, 뭐 재배를 잘못했는지 몰라도 아, 너무 큰 게 나와가지고 좀 잔잔한 게 좀 적당한 크기를 먹고 싶어가지고 어, 이걸 사와봤습니다. 어, 일단 황금고구마도 심어보고 일단 꿀고구마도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고구마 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구마 이제 줄기가 있죠. 자, 이게 잎 부분이 있고, 자, 뿌리 부분이 있습니다. 자, 뿌리 부분에다가 이제 찔러서 밀어 넣으시면 되거든요. 자, 이거는 어, 고구마 심는 그 기구인데 철물점에 가시면은 한 이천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끝부분이 이렇게 Y자로 되어 있거든요. 어, 고구마 줄기 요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꼽아서 밀어 넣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 아, 고구마와 고구마 사이는 이십오 센티미터를 띄우시면 되고, 아, 오월 지금 구일이거든요. 아, 요때, 어, 고구마를 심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자, 심는 방법은 끝에 대, 끝에 이렇게 Y자를 걸은 다음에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돼요. 비닐을 뚫으면서 이렇게 쭉 밀어 넣으시면 되거든요. 밀어 넣고 빼실 때는 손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쭉 당기시면 됩니다. 자, 끝부분에 이렇게 걸고 이렇게 쭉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밀어 넣고 빼실 때는 누르고 손으로 이렇게 쭉. 아, 제가 이제 고구마를 이제 다 심었거든요. 아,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도 심어보고 좀 촘촘하게도 심어봤습니다. 아, 두 가지 품종을 심어봤는데요. 하나는 뭐 황금 고구마고 하나는 꿀고구마입니다. 나중에 이제 수확을 해가지고 이제 어떤 맛이 나는지, 어, 어떻게 수확이 되는지, 어떻게, 어, 크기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어, 나중에 돼갖고 수확할 때 다시 한번 영상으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여기 구멍마다 물을 주는 게 좋거든요. 어, 모든 작물이든 이제 심어 놓고 물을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흙과 이제 작물이 이제 흡착이 잘 되면 그만큼 이제 살 확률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심을 때 물을 주고 나서 이제 만약에 비가 한 열흘 이상 안 온다고 하시면은 다시 한번 물을 주는 게, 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제, 아, 가을에, 아, 고구마, 맛있는 고구마를 기대하면서, 어, 영상을 마무리해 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